이리 와, 베텔. 들어와, 씻게. 베텔. 씻자. 이리 와. 옳지. 아이치. 들어가, 씻어. 씻게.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옳지. 아, 이리 앉아서 하니까 훨씬 편하다. 아, 아 좋아라. 아, 따뜻해. 베텔, 응, 따뜻해. 그렇지. 아니야, 손 안 줘도 돼. 응. 얼마 만에 또 목욕하는 거야. 참, 작년에 하고 안 했는데. 아, 그거 진짜 털이 빽빽하긴 하다. 하얘. 털지 마. 응, 기다려. 털지 마. 응. 기다려. 옳지. 옳지. 기다려. 응, 아직 아니야. 아직 털지 마. 옳지. 코로, 코로 숨쉬어, 코로. 옳지. 귀 들어갔어? 귀에 물 들어갔구만. 한번 털어. 아, 돌아. 옳지. 자, 뒤로. 옳지. 기다려. 어우, 잘하네, 역시. 아니야, 기다려. 더워. 난 추워. 찬물 나면 나는 추워. 얼굴 한 번 더 하자. 코 들지 말고 이렇게 숙여, 코. 옳지.
금방 하고 싶은데 털이 너무 많아, 네가. 이번에 털 좀 다 빼자. 한번 정리 한번 하고 여기 별로 안 빠, 빠진 건 아직 없네. 음. 이제 털지 마. 조금만 뒤로. 자, 옳지. 옳지. 역시 제일 잘해. 역시 제일 잘해. 밑에. 역시. 아, 손 안까지. 가만히 있어. 힘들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는 게 제일 힘들지. 얘들은 갖다 덮고 목욕물 덮고. 응? 안 그래도 좀 이제 더워지는데, 응? 요즘에 날씨도 이제 다 풀렸는데 화장실 이거 좁은 데서 어? 또 따뜻한 물로 하니까 너는 덥지. 근데 나는 아직 추워. 뭐 어쩔 수 있냐. 근데 어떡해. 그냥 그래도 해야지 뭐. 이거는 네가 좀 참아야지 뭐. 어쩔 수 있냐? 털고 싶어도 참아. 지금 터는 시간 아니야. 엉덩이 똥꼬. 똥꼬도 문질문질. 알았어, 앉지 말고. 지금 좀 털고 싶은 거 알아. 막 목 쪽에 간질간질하지? 근데 어떡하냐. 지금 탈, 털 타이밍이 아니야. 내가 이따가 털게 해줄게. 털 타이밍 알려줄게. 그때 털어. 지금은, 지금은 좀, 지금은 아니야. 야, 손. 아이, 이런 데가 깨끗해야 돼. 내일은 한난데, 아, 어떻게 다 씻겠냐. 진짜 힘들어 죽겠다. 아, 근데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 그치, 우리. 더워? 어때? 좋은 거야, 더운 거야? 아, 한번 했으니까 털어. 털어. 아! 카메라에 거품 묻었잖아. 기다려. 털지 말고 기다려. 옳지, 기다려. 털지 마. 안 돼. 옳지, 기다려. 한이나 외부했으면 바로 털었을 거야. 그냥 지들 멋대로 한나랑. 너는 왜 이렇게 말을 잘 들어? 진짜 난 너무 신기해. 네가 이렇게 말을 잘 듣는 거 자체가 너무 신기해.
진짜 대박이야. 아무리 봐도. 돌아. 자, 돌아. 이쪽도 해야지. 어. 야, 벽으로 좀 붙어줘. 옳지. 이쪽으로 오지 마. 자꾸 의지하려고 하지 마. 어, 씻는데. 아니야, 이리 붙어. 그렇지. 기다려. 앞으로 좀 갔으면 좋겠고. 벽이 너무 벽이야? 알았어. 어. 네가 버티면 너도 힘들어가서 힘들고 나도 힘들어. 버티면은 서로 힘든 거야. 그러니까 버티지 말고. 근데 너무 이렇게 의지하지 마. 자, 저쪽으로 붙어. 살짝. 옳지. 걸로 붙어. 그쪽으로 붙어. 나한테 의지하지 말고. 후. 알아, 힘든 거. 내가 더 힘들어, 근데. 응. 솔직히 니네는 가만히만 있으면 돼. 가만히만. 손! 가만히만 있으면 힘들 거 하나도 없어. 응. 이 정도는 해야지, 니네도. 맨날 뭐. 아유, 의자지. 이 정도 해야지. 자, 이제 목 할 건데, 너 여기 물 뿌리면 이제 털 거잖아. 왜 자꾸 뒤로 갈까? 나 그게, 다른 애들은 다 앞으로 가는데 넌 뒤로 간다. 자, 이제 목 할 건데 좀 앞으로 와. 자, 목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거품 많이 내서 최대한. 어. 폼건, 폼건 세차. 거품 세차라고 알아, 니가? 베텔, 또 뒤로 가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옳지. 아, 말은 진짜 잘 들어. 베텔, 너는 편한데 힘들어. 어. 다른 애들보다 씻기는 거는 수월한데 확실히 힘들단 말이야. 왜? 덩치가 커서. 음, 덩치가 커, 니가. 근데 덩치만 크냐? 아니야. 속털도 빠방해. 특히 이쪽. 그 목털이 아주, 아이, 이쁘다. 귀엽다. 카메라 뭐 난리 났네, 아주. 이제 눈 감아, 눈 감아. 얼굴 한다, 얼굴. 귀에는 안 들어가고. 자, 거품 내고 여기서. 자, 눈 감아. 자, 얼굴 쪽. 자, 얼굴 빠르게. 샴푸 쪽. 아니야, 털지 마. 기다려, 빨리, 빠르게 해줄게. 자, 얼굴도 닦아야 돼. 자, 이쪽 봐봐. 아, 아, 눈 감고. 어, 거품 안 들어가. 거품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이거. 내가 눈에 넣어봤어. 자, 털어. 아, 됐어. 기다려. 옷은 어차피 뭐 다 젖었고. 기다려, 이제 금방 헹궈줄게. 어. 자, 벽으로 붙어요. 자, 핥지 마요. 네가 핥지 말고, 자, 얼굴부터 빨리. 자, 코로 숨 쉬어, 코로. 코로 숨 쉬어. 옳지. 자, 코로 숨 쉬세요. 자, 마지막은 코도 한번 쫙 짜고. 아! 내가 털라고 할 때만 털어야지. 네가 그렇게 갑자기 확 털면, 어? 사람이 긴장을 하고 맞는 거랑 그냥 아무 방어태세도 안 하는데 맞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그 데미지가. 어? 귀에 지금 물 들어갔지 너. 귀에 물 들어갔는데 털고 싶은데 눈치 보여서 못 털어. 자, 이럴 때는 내가 털어. 털어. 이렇게 한번 털게 해준다고. 이거 안다고. 나도 니네 그, 니네 그 본능적인 그 터는 거, 그걸 내가 안다고. 근데 아무런 경고도 없이 갑자기 그냥 네가 털고 싶다고. 자, 기다려. 자, 하. 네가 그냥 털고 싶다고 딱 털어버린다? 그러면 끝나는 거야. 음. 나도 니네 씻기기 싫어. 근데 어쩔 수 없어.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먼지 냄새. 그러니까 개 냄새는 안 나는데 참 니는 먼지, 미세 먼지 냄새가 미세하게 나. 미세먼지 냄새. 음, 허벅지 이쪽 다 했어 이제. 어, 씻는 거는 오래 안 걸려. 벽에 좀 붙어 있었으면 좋겠네. 어때? 응. 더운 거 알아. 덥지. 뜨끈한 물. 근데 나가면 시원해. 어. 야, 옛날에 내가 니네를 어떻게 씻겼냐. 어? 하루 그냥 뚝딱 씻겼는데 지금은 너무 힘들다. 힘들다, 힘들어. 다 같이 늙어가네. 우리 베텔이도 벌써 아홉 살이야, 아홉 살. 올해, 올해 아홉 살인데 어떻게 그래? 너 왜 아홉 살이야? 응? 두 살 하면 안 돼? 두 살, 세 살? 아! 어? 기다려. 차!
차. 어, 다 했는데 말리는 게 오래 걸리겠지. 털어. 베텔 털어. 아이, 털어. 아이씨, 이 새끼 자꾸 가, 이 새끼야. 내라, 해라. 음. 아이, 문 열지 말라고. 네. 닫고. 한번 털어라. <laughs> 꼬리도 어우 털봐. 그렇지, 됐어. 베텔, 고생했어.